세게 코를 풀거나 세게 들이마시면 절대 안 되는 것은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코세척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들의 세계 스라성형연구소 정박사입니다. 여러분들 방학이나 휴가를 맞아 성형수술을 많이 고민하시고 직접 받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수술 중 일, 이 위를 다투는 수술이죠. 코수술, 그 중에서도 수술 후 회복을 돕는 코수술 후 관리, 바로 코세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앞에 익숙한 물건도 보이고 도대체 이건 뭔가 싶은 것도 보이시죠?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그 전에 먼저 코세척을 왜 해야 하는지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코수술을 하게 되면 안쪽으로 절개도 하고 봉합도 하기 때문에 코 속에 이물질, 전문용어로 코딱지라고 하죠. 이런 이물질이 있을 때 섣불리 손가락을 이용해서 제거를 하게 되면 자칫하다가는 수술이 잘 된 코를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대로 두자니 답답하기도 하고 그렇죠. 코세척은 코 속에 비정상적인 분비물과 염증 매개물질 등을 제거해 빠른 회복을 도와주는 코수술 후 관리 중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는 관리 방법입니다. 보통 수술 후 이 주가 된 날부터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한 달간 시행하는 것이 좋은데요. 코세척을 위해 먼저 준비해 주셔야 하는 것은 바로 이 생리식염수입니다. 반드시 약국에서 코 세척용 식염수를 사서 세척을 해주셔야 하고요. 일반 렌즈 세척용 식염수 같은 건 생리식염수 성분에 보존제와 같은 다른 성분이 있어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생리식염수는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 정도로 미지근하게 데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걸 그냥 놓고 세수하듯 할 수는 없겠죠? 식염수를 코 안쪽으로 적절히 내보내줄 주사기 또는 세척 키트가 필요한데요. 이건 약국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세면대 앞에서 하시지만 여의치 않은 경우 저처럼 이렇게 세수대야를 이용해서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제가 직접 코세척을 진행하면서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잘 보시고 전혀 어렵지 않으니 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고개를 사십오 도 정도로 숙여서 코가 아래로 향하도록 기울이고 세척할 코의 방향이 아래로 내려올 수 있도록 얼굴을 살짝 돌립니다. 아... 반대쪽으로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아...
세척되는 게 보이시나요? 이때 주의할 점은 숨을 입을 크게 벌려 호흡하고 숨을 참거나 아 또는 이 하는 소리를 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래야 주입한 생리식염수가 잘못해서 폐나 기도로 들어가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주입한 식염수는 대부분 다른 쪽의 콧구멍으로 나오거나 그쪽 구멍 또는 코 뒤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 경우엔 입으로 뱉어내 주시면 됩니다. 주사기 안에 식염수를 모두 사용한 경우 코 안에 들어간 세척액은 너무 세게 풀거나 들이마시면 안 되는데요. 가급적이면 수건으로 흐르는 부분만 코 주위를 잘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답답한 경우 약하게 코를 살짝 풀어주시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세게 코를 풀거나 세게 들이마시면 절대 안 되는 것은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사람은 코와 귀가 구강과 함께 내부에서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이 경우 귀가 멍멍해지거나 심한 경우 중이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한쪽을 다 마치고 나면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코세척은 한 번 할 때 한쪽에 오십 씨씨씩, 양쪽이면 백 씨씨죠. 그렇게 하루 한 번 이상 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만일 콧속이 건조하거나 이물질이 많다면 자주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코세척을 하다가 코 속에 딱지가 떨어지거나 기타 여러 이유로 인해 출혈이 발생한 경우에는 코앞을 지그시 누르고 고개를 앞으로 숙여주시면 곧 지혈이 되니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하지만 만약 지혈이 안되고 계속해서 출혈이 있거나 열감이 나타난다면 코세척을 중지하고 바로 병원에 문의하고 찾아오셔야 합니다. 빠른 회복을 돕는 코수술을 위한 후관리, 코세척 방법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수술 후 관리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요. 수술이 끝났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환자분들은 그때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의 완성은 철저한 자기관리에서 비로소 완성되는 것이니까요. 그럼 코세척을 비롯해서 스스로 관리 잘하시고 기능적으로도 미용적으로도 예쁜 코, 건강하고 아름다운 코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해주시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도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괜찮았어.
네. 완전 잘 나왔는데? 이, 이쪽으로 잘 나왔어요.
잘, 잘 나왔지?
네.
잘 나왔지?